대형 펫도어와 중형 펫도어는 빼는 방법이 같습니다. 단, 소형 펫도어 같은 경우는 이 방법으로 빠지지 않기 때문에 거기 적용하시면 안 됩니다. 일단 대형 펫도어나 중형 펫도어를 뺄 때는 어, 가운데를 누르게 됩니다. 누르면, 여기를 보여주세요. 이쪽을. 가운데를 누르면 이렇게 밴딩이 되면서 작아집니다. 가운데를 누르고 이쪽 부분을 이렇게 빼주, 눌러주시면 됩니다. 그럼 쉽게 빠져요. 다시 끼울 때는 안 들어갑니다. 가운데를 살짝 밀면서, 이 가운데를 클로즈 해주세요. 가운데를 살짝 밀면서 이렇게 집어넣어 줘야 됩니다. 이 손이, 손이 뒤쪽에서 얘를 빼주고 밀, 밀면서 넣어주고 빼줍니다. 중형은 이렇게 빼고 끼기를 쉽게 되어 있습니다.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이 바깥쪽 손이 가운데를 밉니다. 살짝 밀면서 밀면서 이쪽 부분을 당겨줍니다. 쉽게 빠지게 되죠. 끼울 때 다시 끼우고 가운데를 밀면서 여기를 집어넣습니다. 가운데를 밀면서 집어넣으면 쉽게 들어갑니다.